안녕하세요. 여수 1번입니다. 2023년 9월 26일 화요일입니다. 미국 셧다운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. TQQQ는 이럴 때 매수 전략을 가지고 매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TQQQ 36불 10전, SOXL 18불 22전에 마감하였습니다. 간만에 파란불로 좀 변했습니다. 그래서 엔비디아는 이렇게 1.47%, 아마존 1.67%, 그 다음에 테슬라는 0.86% 이렇게 올랐습니다. 애플도 지금 조금 더 좋아지고 있는 모습입니다. Fear and Greed Index는 지금 38까지 와 있습니다. 극도의 공포까지 올 수 있지만 지금부터 천천히 분할 매수를 해가는 것도 상당히 좋은 전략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 무디스에서는 미국 연방정부 셧다운할 경우 신용등급에 부정적 영향을 미칠 것이다 라고 얘기했습니다. 이렇게 되면 만약에 조정이 올 수도 있습니다. 안 올 수도 있겠지만 만약에 조정이 온다면 이것 또한 좋은 매수의 찬스일 수도 있습니다. 먼저 XXL을 먼저 보겠습니다. 지금 저희가 17불 때 매수를 한번 했었죠. 물론 위에서도 한번 1차 매수, 2차 매수가 됐습니다. 그리고 만약에 매수를 안 하신 분들은 지금 이제 이 상황에서 1차 매수를 한 번 정도 들어갔을 겁니다. 만약에 14불이 올 수도 있고 안 올 수도 있지만 이때 온다면 다시 한 번 더 2차 매수를 들어가면 좋겠고요. 한번 17불에 1차 매수를 했는데 다시 17불에 2차 매수를 한다. 이렇게 되면은 나중에 물론 좋은 상황에선 좋을 수 있지만 안 좋은 상황이 온다면 여러분의 평단가가 높아지기 때문에 이렇게 내려올 때만 매수를 적절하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큰 그림으로 보면 그렇습니다. 지금 17불에 우리가 한번 매수를 이렇게 했기 때문에 18불에 올라가도 1차 매수를 하신 분들은 성공적으로 17불에서 18불까지의 수익을 보실 수 있습니다. 하지만 만약에 또 떨어진다면 18불에서 또 매수를 하셨다면 14불까지 갈 경우에 안 좋을 수 있습니다. 이런 경우 때문에 여러분들이 목표를 정하시고 매수를 하시는 게 훨씬 더 좋다고 보입니다. 물론 여기서 반등할 수도 있지만 반등을 하여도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수익을 거둘 수 있기 때문에 여기에 만족하는 것이 좋지 굳이 무리해서 지금 올인할 때는 아니라는 겁니다. TQQQ도 마찬가지입니다. 지금 우리가 36불대 그리고 35불대 이 정도의 1차 매수를 진행을 했습니다. 물론 2차 여기서도 40불대에서도 한번 했지만 여기 1차, 2차가 될 수도 있고 여기서부터 1차가 되신 분도 있을 겁니다. 그래서 1, 2차가 되신 분들은 여기 정도 38불 정도의 지금 여러분의 평단이 형성되어 있을 거고요. 그렇지 않으신 분들은 지금 뭐 35불대 사신 분들은 아주 좋은 상황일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더 떨어질 수도 있는 31불, 28불, 22불까지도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때를 대비하셔서 여러분들이 중복 매수는 하지 마시고 떨어질 때마다 35불, 31불, 28불, 22불에 각각 비중을 늘려가면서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신다면 안정적으로 매수하시면서 나중에 큰 수익을 거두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조금 더 크게 보겠습니다. 지금 35불대 1차 매수를 하신 분들은 정확하게 저점을 형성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더 떨어질 수도 있다는 생각을 가지시고 31불에 간다면 조금 더 비중을 늘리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만약에 28불까지 떨어진다면 조금 더 큰 비중으로 여러분들이 분할 매수를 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셧다운 그리고 여러가지 안 좋은 뉴스들이 많이 나올 때 이렇게 조정을 줄 수가 있습니다. 조정을 줄 때 여러분들이 계획을 가지고 매수를 하신다면 훨씬 더 안정적으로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테슬라 뉴스인데요. 테슬라는 사이버 트럭 양산을 위해 인력을 대폭 보강한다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사이버 트럭이 나올 때쯤 그때가 아무래도 테슬라의 폭발적인 주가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모두 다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언제 사이버 트럭이 나오느냐 안 나오느냐에 관심이 쏠리고 있는 상황이라 볼 수 있습니다. 테슬라 말고 TSLL, 테슬라의 1.5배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. 지금 상황에서는 지금 이렇게 15달러까지 떨어져 있습니다. 저희가 매수를 지금 14불, 12불 때 매수를 했습니다. 그래서 평단이 낮아져 있는 상황이고요. 그렇게 해서 만약에 여기서 지금 다시 매수를 한다면 10불대가 오면 매수를 하고요. 올라간다면 1차, 2차 매수를 한 걸 가지고 수익을 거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만약에 더 하락이 나온다면 기다렸다가 10불대까지 미리 매수하신 분들은 기다리면 좋겠고요. 지금부터 매수하실 분들은 1차, 2차를 14불, 그 다음에 12불, 10불 이런 식으로 매수를 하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이번엔 AAPU입니다. 애플의 1.5배죠. 이거는 지금 저희가 E9에 지금 1차 매수밖에 못했습니다. 24.4불 정도의 1차 매수밖에 못했기 때문에 더 떨어진다면 22불에 한번 2차 매수가 들어갈 것 같고요. 3차는 21불, 그 다음에 4차는 18불, 그 다음에 5차는 15불 52까지가 되겠습니다. 여기까지 떨어질 일은 없겠지만 만약에 2차 정도까지 떨어진다면 비중을 조금 더 늘려서 3차 더 늘려서 이런 식으로 하다 보면은 여러분들이 평단은 낮아지고 안정적으로 모아가실 수 있고 포모로부터도 벗어날 수 있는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감사합니다.